오늘은요, 제가 콜라보레이션 진호 형님과 오늘 쿠키런 서버, 여러분들 또 쿠키런 서버 겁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진호 형님이 요즘 쿠키런 서버를 어, 많이 하시길래 저도 점프맵에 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진호 형님과 점프맵 배틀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진호 형님과 대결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진호 형님을 섭외했습니다. 아, 일단은 오늘 진호 형님이 어, 자주 하시는 쿠키런 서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이 어, 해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뭐 이거 지금 족밥이죠.
그쵸. 근데 저 또 점프맵 하나는 제가 엄청나게 자신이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이게 아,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자꾸 missing texture pack이 떠요. 지금 개 거슬리거든요.
어,
근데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자꾸 또 마크를 껐다 켜도 또 떠가지고 이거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 상태로 할, 하려고 하는데 원래 오늘은 쿠키런 못 찍어서 못 올려, 못 올리려고 했는데, 아, 못 올리는 건데, 예, 마쿠가 하자 그래서, 예, 올리게 될 것 같고. 아, 근데 뭐 이제 발랄 것 같아요.
좋아요.
제가 쿠키가 하도 좋으니까.
제가 근데 딱 제가 솔직히 자칭이긴 한데 비제이들 중에서 점프맵 제가 삼 위 안에 들지 않을까.
예. 아, 또 그, 이게 핵, 핵소리입니다. 자, 따, 따라오세요.
<laughs> 오케이, 갑시다.
예, 따라오세요.
아, 저 진짜 자신이 진짜 넘치거든요.
아, 예. 자신감만으로는 여긴 되지가 않아요. 이 서버는 들어오시면은 이게, 이거 누르면은 플레이가 안 보여요. 이거 누르세요.
네.
이게 어, 님도 안 보이네요. <laughs>
어, 그러네요. 다시, 다시 꺼낼게요.
네.
어, 됐다. 어디 있으세요? 어, 있네.
아, 되시네요. 한번 여기서 한번 붙어보죠.
그럼 그냥 네. 맛, 맛보기로 일단은 점프.
예, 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저는 쿠키 때문에 뭐 쉽게. 저는 이게 후원을 받았어요.
아, 진짜요?
예.
저 후원 안 받아서 그냥 축축 가는데요?
아, 예. 그거는 당연히 처음에 그럴 수도 있고, 예, 좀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 그래, 그렇죠? 자, 그럼 쭉쭉 갑시다.
예.
네.
예, 원래 오늘 여러분들 오늘 뽑기, 뽑기 컨텐츠 하려 했는데, 예. 어! 아, 죄송합니다.
떨어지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 님 왜 거기 있으세요?
저요?
<laughs> 네.
저 여기서 좀 렉 걸려갖고 멈췄어요.
아, 렉 걸려서?
네.
아, 아, 저, 어디요?
아, 도착했다! 어, 도착했다.
첫 번째요?
아니요? 여기요.
어디요?
님 앞에.
어?
아! 아, 뭐지?
아, 죄송합니다. 네, 저 판이, 아!
아!
제 첫 판이라서, 어휴, 사람이 너무 많네.
아! 아!
아, 님 저부터 가 있을게요, 그러면. 네, 저 오 스테이지거든요?
오스테이지라고요?
네, 빨리 오세요.
아, 금방, 어떻게 오스테이지예요?
쿠키를 쓰면은 랜덤으로 스테이지가 가져요.
아, 뭐야, 여기.
<laughs> 예, 이거 뭐, 저, 예.
아, 금방 따라잡을 것 같아요. 아, 저기 살짝 진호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이거는, 역시 여러분들 저에겐 이게 껌이 아닌가. 너무 쉬운 거를,
에이, 무슨 껌입니까?
아, 벌써 왔어요. 저 갈색입니다, 갈색.
오, 오 단계로 왔다고요?
아, 슈발.
<laughs> 떨어지셨네.
<laughs> 아,
안 돼요. 저에게는 예, 제 쿠키가 하도 사기라 보니까, 아, 제가 떨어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로 오세요.
오케이, 일 단계 왔어요.
어, 어디세요?
도착했습니다. 끝에, 일 단계 끝에 있어요.
아, 예, 제가 글로 갈게요.
네.
그 제가 보시면 제 쿠키가 사기예요. 봐보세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히어로만 쿠키 아세요?
아, 알죠. 막 날아다니는 거.
보, 아,
그냥 책 들고 있다가 그냥 애들 까불면은 그냥 변신해가지고 애들 후두개 패버리고.
예, 맞습니다. 그, 그게 바로, 아유, 참 졸라 많네. 좀 쳐 자라. 어, 열한 시야, 얘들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초딩, 아, 아니, 방학했다고 그냥 팔, 네.
잘 보세요. 딱 이렇게, 딱, 턱.
오, 개사기인데?
이, 예, 뭐, 이 정도죠. 넘어오세요. 딱.
그러면은, 이래, 대게, 대게랑 맞아. 그 갈색 누가 먼저 가나?
아, 예, 가보세요, 한번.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렇게 하면은 좀 느릴걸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언제 하셨어요? 어, 렉이 있네, 서버에.
안녕하세요?
나 멈춰있길래. 아, 이 서버 렉이 심하다.
저 먼저, 먼저 할게요.
예, 뭐.
핫. 아, 아, 짜증나. 아, 개짜증나. 아.
아, 뭘 거기도 못 넘으세요?
아유, 넘어가다 떨어졌어요.
여기는 무조건 쿠키가 있어야 돼요.
아, 솔직히 나도 그거 주시면 안 돼요, 저?
에?
<laughs>
어떤 거요?
그, 히어로.
아, 용감한 쿠키 하나 달라고요?
아, 네. 그 용감한, 난 왜 쿠키가 없냐?
에, 사야 돼요. 저는 다 받았어요.
아, 뭐야. 야, 우리 시청자는 나 안 줘?
<laughs> 따라오세요. 저, 집으로 와, 집으로.
아, 집, 집. 어떻게.
스폰 치면 돼요.
오케이. 집. 왔어요.
예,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려와보세요.
오, 가뿌, 가뿌의 염.
이거 어디서 사더라? 아, 따라오세요. 샵이 여기네.
가뿌의 염?
어, 어디 보자. 준비 중.
준비 중.
이렇게 패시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등급. 위에 있네.
아, 위에 있어요?
예, 여기서 A 등급 말고 C 등급.
아, C등급. 슬,
아, 여기네요. 아, 크리스탈 열다섯 개네. 이거 졸라 비싸네.
아, <laughs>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사드릴게요. 예, 뭐 정정당당하게.
어, 아, 사실 수 있어요?
예, 제가 돈이 좀 많아요.
와우, 멋져, 멋져, 멋져.
예.
좋아요.
어? 제가 집 가서, 제가 창고에 돈이 있기 때문에
왜요? 아, 네. 갔다 오셔도 좋습니다.
뭐 열다섯 개.
기다릴게요. 또 막 설마 후원해야 크리스탈 주고 그러는 거 아니죠?
예?
후원해야 크리스탈 주고 그러는 거 아니죠? 여기 막.
아, 뭔 소리세요? 저는 크리스탈, 저는 개 많아요, 크리스탈이. 그때 여기 서버 장이 저를 크리스탈 다 주고 갔어요.
아, 진짜요?
<laughs> 개 많아, 크리스탈.
아, 뭐야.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여기서 C등급 쿠키.
자, 여, 여기로 오세요. 그 다음에 이제 슬래시 치고, 상, 그 슬래시 치고, 사, 거래.
오케이. 슬래시.
아닌데?
거래.
아닌데. 상점.
네?
아닌데? 뭐더라요? 여러분들?
뭐, 그 나한테 물어봐요.
<laughs> 나 까먹었어.
<laughs> 뭐더라요?
아, 이게, 일로 오세요. 아, 여기네.
어디 어디요?
거래소, 슬래시 거래소.
거래소.
예.
거래소.
어, 오셨죠?
네.
뭐 삼 번 방, 일로 오세요.
삼 번만.
네, 이제 반대편으로 가세요. 반대편. 네, 여기로 들어가세요. 여기 기다리세요.
아, 네. 아, 이런 식으로.
어, 드릴게요.
뭐야. 네.
네, 가지세요.
와. 좋다.
네, 그거 쓰면 아까 거기 막힌 데 있죠?
네.
거기서 쓰시면 됩니다. 이제 가서 스폰. 다시 슬래시. 자, 이제 맞짱 뜹시다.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예, 들어가세요.
아, 좋네. 그러면은,
아, 지금 저, 자, 이제, 이제, 이제 시작합시다.
오케이. 고고.
진 사람은 별풍선 오백 개. 오케이, 콜.
<laughs>
<laughs> 네, 장난입니다.
오백 개요? 퀵뷰, 퀵뷰.
아이, 뭐,
그쪽 시청자, 서로 시청자에게 퀵뷰 쏘기.
아직 큐피 일 년치 있습니다. 아, 시청자한테.
네, 그쪽 시청자한테 퀵뷰 쏘기.
아!
아, 냄새!
아, 뭔 소리세요?
아!
아, 뭐 하세요?
어디 있어요? 아, 있네.
자, 여기 있습니다. 내가 기다려, 제가 기다려 드린 거지.
안녕하세요.
아, 이거 자꾸 저 지금 missing texture, <laughs> 계속 뜨네, 이거, 미치. <laughs>
어, 원래 내가 점프 이렇게 어렵게 하지 않는데 이게 좀 어렵네.
이게 좀 뭔가 미묘하게 어려워.
아, 여기 살짝, 아, 여기까지는 가뿐하게.
어?
여기가 살짝 후달리는데.
좋아. 뭐, 거기서 아까 제가 준 거 쓰면 되네요, 거요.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천오백 개가 열다섯 개가 구하기가 힘들어요. 에메랄드.
이렇게 얘들아, 신속이 풀렸어. 오케이! 아, 뭐 하는 거야, 이씨.
아, 뭐 하십니까?
금방 갑니다. 아,
발가락으로 하세요? 에?
코, 코딱지로 살짝살짝 긁어주면서 하다.
아, 코딱지로? 아유, 예, 인정해드리죠. 아, 뭐, 저는 밖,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터치력이 좀 안 좋아요. 네, 금방 갈게요.
예.
아, 이걸 떨어지냐. 빠꾸야!
허!
뭐 하는 거야?
아, 제가 지금 자꾸 missing texture, 예?
네, 아, 아니에요. 제가 기다릴게요, 여기서. 네?
빨리 오세요. 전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갔어요?
예, 저 지금 사 단계예요.
아, 아, 그래요?
예.
그 쿨타임이 십 초나 되네? 아, 길어.
저도 미션, 아니, missing texture pack이 자꾸 떠가지고, 저는 여기서, 어, 저 오 단계인데?
오케이.
빨리 오세요.
가, 가, 왔어요.
<gasps> 골드 상자 떴어요, 여러분들.
왜요, 왜요? 헉? 뭐야? 나는 왜,
열겠습니다. 아, 발효된 고추 상자.
오케이. 뭐야, 저 상자 뭐야? 누가 상자 뿌리고 왔어.
야.
아, 왜 여기서 떨어지냐고, 슈벌로.
아, 제 마중, 마중 나갈게요. 아우, 개 못하네.
컴퓨터 고쳤습니다. 아, 왜 이게 안 돼?
빨리 오세요.
왜 나는 안 되지?
자, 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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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너, 왜 못하세요?
아, 그게 아니라요.
예.
아, 이거 문제가 있는데. 탈출맵이 살짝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만들었지? 점프맵을?
뭐 이런 것도 못하시면은, 에이, 무슨 탈출입니까?
아, 아, 멘탈 깨질 것 같아. 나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아요?
좋아. 어. 개 못하시네.
알죠? 아, 아.
응?
제가 평정심을 지금 잃었습니다. 평정심을 잃었는데요.
호이?
제가 잃은 평정심 다시 찾을게요.
헛! 좋아.
나 원래 이러지 않아요. 됐다.
헛!
천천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평정심을 찾고
헛! 아, 미친, 뭐야 이거. 왜 떨어져? 아, 저 또 오 스테이지네요. 언제 오세요?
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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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갑니다. 금방 갑니다. 아, 또 떨어, 아,
좋아.
예, 티피 기능 없어요? 티피 기능?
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아, 나 원래 이렇게 진짜 못하지 않아요.
에이, 못하시네. 개 못하시네.
아우,
저 지금 발 깔아가지고 잘할 것 같아요. 예?
다 해주세요. 캠 키고.
아, 죄송합니다. 그거 좀 무리고.
아, 여기, 아, 여기 난간이야. 넘어. 아직도 쿨타임 넘어.
하,
어, 왜 안 넘어가지지?
헛. 예, 빠꾸하고 저 대결하면 빠꾸는 그냥 개발리죠. 지금 칠 스테이지입니다, 저는 벌써.
아, 그만 갑니다. 기다리세요.
예, 빨리 오세요.
아, 일단 여기 또 난관 넘었어요. 이 고비 난관 여기만 넘습니다.
핫! 어, 뭐야.
어, 이벤트 클리어? 나는 왜 안, 어, 됐다. 갈게요.
빨리 오세요.
슉슉 갑니다. 아, 아, 뭐야, 렉 걸렸어.
아, 지금 서버 렉 걸리네?
아니, 렉 걸리니까 떨어지지. 이게 렉도 안 걸리면 떨어질 리가 없는데. 아, 이거 서버가 잘못했네.
아니, 나 자꾸 넘어가는데 왜 나도.
여기 어디야? 아니구나. 아니, 나 지금 다 넘었거든요. 근데 이 서버 렉 때문에 갑자기 톡 떨어졌어요. 이게 뭐죠? 아, 어이가 없네. 금방 갈게요.
어, 빨리 오세요. 제가 에스에스로 키, 쿠키가 있어요.
아, 나는 C랭크인데.
킥되셨습니다. 슈, <laughs> 사유, 잘가연?
갑니다.
개불쌍하네.
점프. 오케이, 좋아.
어, 뭐야? 이게 열 칸이 안 된다고?
떨어지셨나봐요?
예, 그런가요?
떨어지셨나봐요?
아, 이게 또 까부시네, 이거 허접이.
<laughs> 아닙니다. 아, 나 지금 내 갈색 단계인데.
저는 잠시 푸드집 가서.
나이스!
어, 저,
어, 골드 상자다. 까볼게요. 골드 상자.
아, 사 단계신가봐요.
한 코인데.
쩔죠, 쩔죠. 왔습니다. 저 여기까지 왔어요.
어디요?
저 그 파랑색.
아, 기다리세요. 제가 갑니다.
얼른 오세요.
아, 지금 미싱 texture pack 개기, 저 개짜증나게 하네, 사람.
어, 살짝 후달리는데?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십삼 초, 십이 초.
어디신데? 몇 단계예요?
저요 지금 사 초. 하재찍님, 뽀숑유링님 어서오세요. 어디 있으세요?
그냥 가고 있죠.
오케이, 기다리겠습니다. 왜 첫 번째부터 이렇게 힘들어?
헛, 헛, 헛. 아, 이게, 아, 아, 미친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예.
어,
아, 사람들이 앞을 가리네. 개 같은 것들.
그렇습니까? 저 먼저 갈게요.
아, 먼저 가세요. 어차피 떨어질 거라서.
안 떨어집니다.
호잇!
빠꾸 클라스! 오케이. 빠꾸 클라스! 아, 슈벌.
좋아. 호잇.
아, 진짜 내가 이게 떨어질 게 아닌데.
아, 떨어지셨어요?
아니, 안 떨어졌는데요.
몇 단계세요?
저 지금 아직 그 단계입니다. 거기서 지금 멈췄어요. 제자리에서 딱 멈춰갖고. 네.
에이, 기다리세요. 제가 갔다 올게요. 갈게요, 글로.
네. 얼른 오세요.
벌써 다 와가지고.
아, 다 왔어요?
네.
기다리세요.
아, 떨어지셨어요?
아니요, 님 뒤에 있는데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님 엉덩이 보고 떨어졌어요.
아, 구라치고 있어.
아이, 형 엉덩이 보고 안 해갖고,
내 엉덩이 개, 핵 귀엽지?
어, 땡띠예요.
나 이거 나뭇잎 떼면 나 꽃, 고추 나와. 고추장 나와, 고추장.
아, 미치겠네.
헛!
금방 갑니다. 아이, 쿠키런 서버 원래 이렇게 어려웠나?
뭐, 저는 벌써 오 단계네요.
네, 내일도 방송합니다. 원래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아, 님이 못하는 거예요.
아, 지금 배고픔이 모자랐어. 배고,
어, 나도 배고픔이 없네.
아, 이 배고픔이 문제네.
이게, 그거를 얻을 수 있어요. 쿠키.
어디까지 가면은?
어디까지 가면 아니라 쿠키를 자기가 <laughs> 벌어야 돼. 노가다로.
아, 뭐야. 아, 그런 거, 이래서 이게, 어?
나, 내가 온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 나밖에 없어.
금방 갈게요. 템 좀 기부해주시면 안 돼? 장난합니까? 나 지금 용감한 쿠키 하나 있는 거 안 보여?
좋아. 아, 저 지금 칠 단계거든요?
저 금방 갑니다. 지금 이게, 이거 몇 단계인지 모르겠네.
그 스테이지 나와, 깨면.
아, 이 스테이지다.
예, 가장 멀리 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아셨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칠 스테이지가 가장 멀리 간 거예요. 예, 못 믿겠으면.
그럼 시간 내에 가장 멀리 간 사람?
예.
아씨.
아! 아, 떨어졌어.
하하하하.
아, 괜찮아. 저 지금 칠 스테이지라서. 에메랄드.
금방 갈게요.
조합대. 이게 먹, 저는 먹을 거 좀 구하겠습니다.
제가 실수 금방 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톡, 딱, 똑, 딱, 똑. 역시 리듬을 맞추면서 하니까 확실히 잘 된단 말이야. 게임은 리듬입니다. 리듬.
이게 먹을 게
게임은 리듬입니다. 하나, 똑, 딱, 똑, 딱. 나이스. 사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좋아.
오십 초나 기다려야 돼? 아씨. 그냥 가보죠, 여러분들.
이게 쿠키 노가다라고 슬래시하고 쿠키 노가다 치면은 네, 쿠키 노가다 하신 데 갈 수 있어요.
네. 어. 리듬에 맡겼어. 내 몸을 맡겨. 나이스. 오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저는.
네, 저 칠 스테이지.
어, 브론즈 상자.
저, 잠시 쿠키, 쿠키 노가다 좀.
실버 상자? 어, 도토리 얻었다. 이 도토리 어떻어요?
<laughs> 제, 재료예요, 재료. 좋아, 상자.
아, 이런 거 좀 안 줬으면 좋겠네. 화석 조각. 이것도 재료인가? 칠 스테이지요? 가겠습니다. 금방 갑니다.
좋아.
네, 집으로 금방 돌아갑니다.
저 기반함을 현실돈 이만 오천 원에 파는 건가?
설마요, 무슨 고작 마크가 무슨 현실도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 이게 게임의 현실입니다. 요즘 게임이 이래요.
야, 그러면 나는 지금 기반함이 몇 개야? 열 개 있으니까 얼마야?
와,
야.
진짜로 현실이 이만 오천 원?
오.
미쳤네. 여기 서버 왜 이래? 팔아요, 형 팔아요.
아니, 모르겠어.
이만 오천 원.
어, 저 아시는 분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관리자분이 저를 아시네.
아,
아, 이게, 하, 이 클래스.
관리자 버프 맞는 거 아니죠? 옆에서 막 몰래 살짝 뒤, 어?
아,
저 근데 삼 스테이지입니다. 금방 가요.
안녕하세요.
나이스. 제가 사, 제가 왔다 갔다 거리는 이유는 주먹 도끼는 뭐야?
아, 제가 요즘에 쿠키런 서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제가 그때 메일이 왔어요, 사실상.
메일이요?
네, 자기, 자기네 쿠키런 서버 좀 해달라고.
와, 나는 그런 것도 없는, 아, 또 떨어졌어. 아, 씨.
헛!
저 칠 스테이지에서 자꾸 떨어지는데요?
아, 칠 스테이지밖에, 아, 저 사 스테이지 바로 왔거든요?
칠 스, 아니, 님 어디에요, 지금?
지금 사 스테이지요.
사 스테이지?
예, 어디세요?
저 지금 떨어져서 이 스테이지에 있는데,
저희가 영상 끝날 때까지 해서 가장, 가장 못 간 애가, 예, 니코니코니. 하, 어때요?
아, 슈발.
<laughs>
<laughs> 니, 뭐 하자고요? 니,
니코니코니. 크, 오진다.
오늘도 했는데 또 하게 생겼네.
오케이, 됐다.
뭐야, 왜 안 넘어가? 아, 엉덩이로 이름 쓰기.
없는? 엉덩, 스캠피고요?
예, 어때요?
아,
개쩐다.
그건 좀 아니다.
왜요?
<laughs> 솔직히, 쿠키가 있는데 쿠키, 솔직히 공략, 쿠키 그럼 쓰지 말고, 쿠키 쓰지 말고 엉덩이를.
아, 저 쿠키 안 쓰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안 쓰고 있거든요, 쿠키?
아니, 좀 아닌데, 그거는, 인간적으로.
저 지금 님 뒤에 있어요.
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죠.
예.
마지막 대결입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해갖고, 누가 더 멀리 가나, 지금부터.
이십오 분, 이십오 분까지. 오케이? 지금 녹화 영상 저 지금 십구 분 이십오 초거든요?
이십오 분, 오케이.
이십오 초까지 가장 멀, 멀, 예, 먼, 멀리 간 사람.
제일 멀리 간 거.
멀리 간 거 인, 인증해야 됩니다, 스카이프로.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찍어서 스카이프로 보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네, 빠꾸한테 질 수 없죠. 설마 제가 빠꾸한테 지겠습니까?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삼 스테이지 맞고요.
설마 제가 씨제이한테 지겠어요? <laughs>
<laughs> 설마 제가 거기다! <laughs>
아, 이거 몇 스테이지세요?
아, 떨어졌어요.
몇 스테이지세요?
그 갈색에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못하, 아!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 아, 금방 가, 금방 가, 얘들아, 금방 가.
헛!
팬들, 날, 날 믿어.
헛!
어, 나 믿지?
쪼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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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롯!
얘들아, 금방 왔어, 금방 왔어, 얘들아, 금방 왔어.
오케이.
야, 먹을 거 없어. 아, 아, 뭐야? 아, 개, 아, 먹을 거 먹으려다가 쿠키 썼어.
아이고, 지금
아.
가장 멀리 간 데가 어디세요?
저요? 아까 그 갈색이요.
몇, 갈색이 몇 스테이지야?
오, 사 스테이지인가? 오 스테이지, 아, 사 스테이지.
에이, 구라치지 마세요. 사진을 찍으셨어요.
아닌가? 사 스테이지 아닌가? 너, 갈색, 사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 같은데? 어, 상자 받았어?
아니, 상자 받기 전. 딱 거기, 그, 그, 어? 저 형님 뒤에 있습니다.
예.
그런 거 안 돼요, 까비.
자, 갑시다.
아!
아, 수고하세요. <laughs>
아, 짜증나. 어, 아!
여기서는 무조건 쿠키를 써야 돼요. 거기서는.
안 써도 돼요.
써야 돼요. 안전하게. 아!
안녕하세요. 제 뒤에 있으시네. 아, 참.
아!
안녕하세요. 제 아직도 제 뒤에 있으신가봐요.
네.
역시 이런 데는 가뿐하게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하, 가뿐하게 집으로 다시 돌아가죠. 처음부터 새로운 시작하는 마음으로.
좋아.
진호 형님이 있습니다. 진호 형님 빨리 따라잡읍시다, 여러분들. 아, 뭐야, 렉 걸려서 처음.
에이, 렉 핑계 대지 마세요. 저도 렉 걸려요.
아!
에?
아, 진짜 이거 백업 됐어, 순간.
저도 똑같이 렉 걸립니다.
아, 백섭, 백섭.
네, 저 지금 삼 단계. 아, 씨발, 미치. 떨어질 뻔했다.
<laughs>
아, 떨어질 뻔했어.
떨어지셨잖아요?
아, 뭔 소리세요? 안 떨어졌는데요?
어, 어디 있으세요? 삼 단계
저 오 스테, 오 스테이지요.
오 스테이지요?
예.
근데 님 쿠키 안 쓴다 하지 않았어요?
쿠키 안 써요.
아, 확실합니까? 아, 야, 오 분 남았어. 좆됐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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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쿠키 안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저 오 스테이지예요.
저 그쪽 유튜브 다 확인할 겁니다.
예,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진짜 안 썼어요. 만약 안 썼으면 만 원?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야, 아, 근데 비가 와서 렉이 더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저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육 스테이지입니다. 인증 일단 찍을게요.
아, 진짜.
인증 찍었습니다, 저는.
잠시만요. 아, 이거 렉이 좀 불... <laughs> 네, 렉이 좀 이상해요.
예?
엉덩이 이름쓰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아, 뭔 소리세요? 엉덩이를 쓰셔야죠. 아이.
솔직히 엉덩이 이름쓰기 좀 아니고.
엉덩이로 이름을 쓰짱.
시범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 저 그럼 시청자들 다 떠나갑니다.
뭐라고요?
저희 팬들 다 떠나가요. 저 족같이 해갖고.
뭔 소리세요? 오케이, 칠 스테이지.
아, 뭔 소리예요.
아, 제가 또 점프맵 개 고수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팔 스테이지.
뭔 소리입니까?
네, 빨리 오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얘들아. 삼 야, 진짜 물렸다.
오케이! 아, 더러운 새끼? 오, 구 스테이지! 처음이야!
아, 솔직히 고맵 있어요? 네, 고맵 있죠.
오, 진짜 구 스테이지 처음이야.
형님, 저 갑자기 막 이거 튕겼어요. 아, 뭐야?
뭐가 또 튕겨요. 사기치지 마시고, 왜 그러세요, 저.
아, 진짜로
아, 깨끗하게 해야죠, 저 게임을. 예?
튕겼어요.
에이, 뭔 소리세요? 몇 단계예요, 그러면?
저 아까 그 뭐냐, 그 파랑색 그 다음이 뭐지? 딱 거기서 딱 올라갈라 했는데 딱 밟고 튕겼어요.
오케이. 아, 또 진호님 유튜브 보는 중. 가이드 기부천사. 아.
와,
참. 짜.
빠꾸는 안 보나? 빠꾸도 재밌네.
아, 저 지금 미쳤네. 사람들 다 나, 긴말 개 많이 보내네.
진짜요?
<laughs>
그러면은 그 기분 좋으시죠?
아, 뭔 소리세요?
저는 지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laughs>
왜요?
이게 자꾸 렉 걸리네요. 저는 저 컴퓨터가 지금 바이러스 먹었거든요.
아, 헛! 십 단계!
아, 솔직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후원 좀 많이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영상 보여드립니다.
와, 이 노골적인 방송.
예, 크, 이렇게 해야지.
아, 하...
좋아요, 여러분들 십 단계거든요, 지금.
형님, 엉덩이 이름 쓰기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아, 떨어졌다. 미친.
다른 거
아, 왜 그러세요? 자, 일단은
불닭 쳐먹으면 안 됩니까? 불닭.
불닭이 개새끼야. 지금 그게 벌칙이야? 밥이지. <laughs>
와, 저 진짜 엉덩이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저 제 친구들 다 봅니다. 제 친구들 제 유튜브 다 봐요.
아, 그래요?
살려주세요.
그러면은
가뜩이나 쪽팔린데.
유튜브로 야동 보기 딱 좋다.
아, 유튜브 정지 먹잖아요.
<laughs> 장난이고요. 그러면은
제가 그쪽 시청자한테 퀵뷰 다 쏠게요.
아니 아니요. 그러면은
네.
유튜브 홍보해주기.
아, 좋네요.
오케이.
서로 유튜브 홍보해주기.
대놓 아니 대놓고 영상 찍고 영상 찍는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어때요? 좋죠?
제가 편집까지 해서 일일이 다 해드릴게요.
예, 그럼 저는 뭐 이겼으니까 뭐 홍보 안 해도 되죠?
그렇죠.
<laughs> 근데 제가 홍보할 게 없어요. 빠꾸님보다 구독자가 낮아서 하지.
아, 근데 그렇게 따져도 저희 시청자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그거 다 일 년 전에 쌓은 구독자들이기 때문에.
예, 뭔 소리세요. 아유. 일단은 그 스폰 장소로 오세요. 이제 맞출 때가 된 것 같네요. 그러면은 뭐 일단 그럼 제가 빠꾸를 이렇게 발랐네요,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근데 저, 아, 죽었네요. 아,
뭐 쿠키 안 쓰고 이 정도까지는 쉽죠.
저희 진호님, 제가 능력자로 그때 어떤 비제이 양키님과 능력자로 사 대 일을 해서 이겼습니다.
예. 예. 예.
일 대 사 싸움에서 이겼어요.
아, 제가 또 능력자는 그냥 개씹싹입니다. 그냥 제가 능력을 쓰면 나이가라 포포로 해서 지구가 망합니다. 아셨죠?
이번 건 제가 졌지만 능력자 한번, 능력자 한번 쪄야, 떠야죠.
네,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서 찍읍시다, 우리. 어? 어, 뭐야?
네, 그는 그렇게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laughs> 물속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네.
그럼 여기서 끝냅시다.
네, 아,
자, 여러분들 오늘은 빠꾸와 진호의 쿠키런 콜라보레이션이었고요. 예, 재밌게 봐주셨다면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빠꾸님 할 말 있으세요?
몇 구. 저요?
예.
일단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리겠지만은 진호님 채널 구독, 좋아요.
아, 진짜 상놈 새끼 이거.
<laughs> 게이득. 자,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모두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번 거 점프맵은 졌지만 능력자는 개 핵빠릅니다.
아, 저 능력자를 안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점프로 덤비세요.
어, 왜요? 아, 싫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꼬튜, 꼬튜 보여요?
저는 싸움이 없는데요.
꼬튜?
아, 꽃이 보여요.
네. 섹시하죠?
네, 엉덩이가 더 섹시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뿅.